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홍희정입니다. 남북의 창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명주입니다. 오늘 주요 소식부터 보시겠습니다.
전례 없는 심야 열병식에 몸집을 더 키운 ICBM 공개, 그리고 최고 지도자의 눈물까지. 김정은 위원장이 특색 있게 준비하라던 당 창건 칠십오 주년 기념식은 그야말로 여러 가지 면에서 이례적이었습니다. 연설에서 북한 주민들이 풍족한 생활을 누리는 게 가장 큰 목표라고 강조했던 김정은 위원장. 축제를 마무리하자마자 곧바로 수해 복구 현장으로 달려갔는데요. 내년 일월에 열릴 팔 차 당대회에서 대내외에 내보일 치적 만들기에 집중하는 모습입니다. 이슈앤 한반도 정은지 리포터입니다.
밤입니다.
깜깜한 밤, 하늘에서 평양 도심을 촬영한 영상으로 북한 노동당 창건 칠십오 주년 기념행사가 시작됩니다.
동지의 가슴 보포로 이방으로 달려온 길들 멀리 조국방위선 하늘 땅 바다 초소의 믿어온 장병들과 광장에 폭풍 같은 만세의 환호성 울려 퍼지고 경의의 축포가 터져올라 시월의 밤하늘 달을 아름답게 물들입니다.
전례 없이 야간에 개최된 열병식. 김일성 광장은 새로 설치한 조명으로 대낮처럼 환해졌습니다. 이윽고 시계탑이 자정을 가리키자 반짝반짝 윤이 나는 대리석 바닥을 따라 회색 정장을 입은 김정은 위원장이 등장합니다.
열광의 만세가 터져옵니다. 환희의
김일성 광장 앞 주석단은 이 년 전 마지막 열병식과 비교해봐도 확연히 달라졌습니다. 대리석 기둥과 벽면, 화려한 금박 장식과 난간 부조물 등이 마치 유럽의 궁전을 보는 듯합니다.
위대한 당신을 모시기 위해 얼마나 기다려온 영광의 순간입니까? 김정은 동지, 영광을 드립니다.
하고 있는 우리의 믿어온 장병들.
당 창건 칠십오 주년 열병식은 한편의 오페라를 연상케 했습니다. 각종 조명 효과를 통해 보다 위력적이고 입체적으로 보이게 했고 관현악단을 동원해 소리까지 신경 썼습니다.
김여정 제이부부장과 같은 어, 소위 코디네이터, 그리고 현송월과 같은 당 선전선동부 제이부부장이죠. 이런 분, 두 사람들이 상당히 그런 코디네이터 역할, 이미지 메이킹 역할을 상당히 하고 있다. 근데 요번에 이제 그런 부분들이 뭐 절정에 이르렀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열병식에서 아주 잘 표현이 됐다고 봅니다.
열병식이 끝난 뒤 김일성 광장에선 전국 각지 주민이 행진하는 군중 퍼레이드와 횃불 행진이 진행됐습니다.
하늘 같은 사랑을 안겨주신 평안북도 인민들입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당을 따라 곧바로 힘차게 앞으로!
우렁찬 함성과 함께 횃불을 들고 광장으로 쏟아져 나온 청년들. 김일성 주석과 김정일 국방위원장, 김정은 위원장의 이름이 차례로 등장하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의 대양.
대형을 바꾸고 열을 맞춰가며 각종 그림과 문구를 형상화합니다.
됐습니다.
김정은 위원장은 당 창건 칠십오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기획한 집단체조 위대한 향도도 관람했습니다.
인민대중 제일주의 정치에 입니다. 출연자 격동의 시대 민족의 영광의 장들 종장
일정한 간격으로 선 배우들이 장구를 치고 색색의 장식물을 든 채 뛰어다니며 꽃을 만듭니다. 코로나십구 유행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수만 명이 참석하는 집단체조를 강행한 건데 김 위원장과 간부들을 제외하곤 모두 마스크를 쓴 모습이 눈길을 끌었습니다.
경연이 끝나자 경야는 대집단 체조와 예술 경야는 당의 영도 따라 사회주의 위업의 승리를 위한 새로운 발전과 번영의 진구
김 위원장은 수천 명에 달할 것으로 추산되는 당창건 칠십오 주년 경축 대표들, 열병식 참가자들을 하루 만에 다시 불러 기념사진도 찍었습니다.
정의한 뜻한 인사를 보내시었습니다. 주체혁명 위업의 승리적 전진을 믿음직하게 담보해 나가리라는 기대와 확신을 표명하고.
북한 노동당 창건 칠십오 주년 열병식에서 단연 주목을 받은 건 김정은 위원장의 연설이었습니다. 김 위원장은 연설에서 이례적으로 복잡다단한 심경을 드러냈는데요. 사랑하는 남녘동포라는 표현을 쓴 대남 메시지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유례없이 간고했던 전체 우리 인민에게 뜨거운 혹독한 환경을 인내하며 분투해 왔습니까?
붉게 상기된 얼굴의 김정은 위원장, 코로나의 태풍까지 혹독했던 한 해를 돌아보다 인민에게 감사하다고 말하는 대목에서 감정에 복받친 듯 울먹입니다.
우리가 얼마나 많은 고전들을 이겨내며 여기까지 우리 인민군 장병들이 발휘한 애국적이고 영웅적인 헌신은 누구든 감사의 눈물 없이는 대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연설문 옆에는 하얀 손수건을 놓아뒀고 눈물을 닦고 안경을 다시 쓰는 모습도 화면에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서면 무슨 말부터 할까 많이 생각도 해보았지만 마음속 진정은 고맙습니다 이 한마디뿐입니다.
이십팔 분 가까운 연설 가운데 주민에 대한 감사와 미안함에 삼분의 일을 할애했고 북한 최고 지도자로서는 이례적으로 자책하는 발언도 했습니다.
위한 고마워했지만 정녕 고마움의 인사를 받으셔야 할
북한 조선중앙티비는 김정은 위원장의 연설을 들은 각 지역 주민들의 반응도 신속히 전했습니다.
우리 원수님께서 우리 인민들을 바라보시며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그런 말씀을 하실 때.
수도 당원 사단답게 모든 면에서 응? 우리 대대가, 우리 중대가, 우리 소대가, 우리 분대가 제가 제일 앞장서겠습니다.
김 위원장이 인민에 대한 고마움을 반복해 표현한 것에 대해 내부 사정이 그만큼 좋지 않다는 것을 반증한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런 예민 정신이라고 할까요? 그런 걸 보여줬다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것은 어느 정도 진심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해가 안 되는 건 있어요. 당 창건 행사를 하기 위해서 밤 열두 시에 북한 주민들을 동원을 해서 새벽 세 시 반까지, 그러면은 주민들이 그 앞에 준비하고 또 행사하고 집에 가려고 하면은 밤을 꼬바락 세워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정말 예민일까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하나 있고요.
주민들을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결속시켜주는데 상당히 공을 들인 흔적, 이게 바로 이제 어떻든 예, 김정은 위원장 머릿속에는 상당히 통치의 부담과 스트레스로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이제 추론이 가능한 것이죠.
직접적 대미 비난은 없었던 반면 남측을 향해선 짧지만 인상 깊은 메시지를 내놨습니다.
소를 위한 최강의 군력을 비축해 놓았습니다. 위풍당당히 정렬한 사랑하는 남녘의 동포들에게도 따뜻한 이 마음을 정의 보내며 하루빨리 이 보건위기가 극복되고 북과 남이 다시 두 손을 마주잡는 날이 찾아오기를 기원합니다.
최근 남북 정상 사이의 친서 교환, 공무원 피살 사건에 대한 전격적인 사과 등과 연속선상에서 봤을 때 일종의 대남 전략 전환으로도 읽힐 수 있는 대목입니다. 이런 가운데 김정은 위원장이 당 창건 칠십오 주년 일정을 마무리하자마자 함경도 수해 지역을 잇따라 찾는 등 광폭 행보에 나섰습니다.
특히 북한의 주요 광산지대인 검덕지구를 찾아 팔십 일 전투 기간에는 피해 복구를, 내년 경제발전 오 개년 계획 기간에는 이만 오천 세대 주택을 새로 짓겠다고 약속하기도 했습니다. 극심한 경제난으로 당 창건 칠십오 주년에 맞추려던 평양종합병원과 삼지연시 건설이 줄줄이 늦어진 상황. 이대로 가다간 새 국가전략을 제시해야 하는 팔 차 당대회를 빈손으로 맞이할 거란 위기감에 김 위원장이 직접 팔십 일 전투를 독려하고 나선 것으로 풀이됩니다.
김정은이 직접 지시를 하고 관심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완공되지 못할 정도의 어려운 상황이다라는 것이죠. 남은 기간 팔 차 당대회까지 팔십 일 동안에 어떻든 주민들을 잘 쥐어짜서 잘 동원시켜서 다는 아니더라도 상징적인 한두 개의 주, 주요 대상 건설과 어, 바로 이제 수해 복구 성과, 이거를 이제 기본적인 성과로 한번 내세울 가능성이 높다.
앞서 보신 것처럼 인민들을 걱정하며 눈물까지 보였던 김정은 위원장이 함박 웃음을 보인 순간이 있습니다. 바로 열병식의 하이라이트인 전략 무기들이 등장했을 텐데요. 길이와 직경이 모두 커진 ICBM이 등장하는 것은 물론 북한의 최신 기술이 집약된 재래식 무기도 대거 공개됐습니다. 열병식 막바지.
열병식의 부대장인 장용식 동지가 나섰습니다.
관현악단이 변주를 하며 음악이 절정에 다다르자 군중들의 시선이 일제히 한 곳을 향합니다. 신형 대륙간 탄도미사일 ICBM입니다.
일산하는 조선의 힘이 최절정에 이르는 순간입니다. 우리의 적들은 두려워해야 할 것입니다.
북한이 이천십칠 년 말 공개한 ICBM 화성 십오형과 비교했을 때 이동식 발사 차량의 바퀴축이 아홉 개에서 열한 개로 늘어났고 미사일 길이가 길어지고 직경도 굵어졌습니다. 탄두부 부분도 화성 십오형에 비해 길어졌는데 핵탄두가 여러 개 들어가는 다탄두 장착을 위한 설계일 가능성이 제기됩니다.
기억을 이제 더듬어서 보면 우리가 이천십칠 년도 구월 삼일 날 북한이 장구 모형의 수소폭탄 모형을 오전에 공개하고 오후에 제육 차 핵실험을 했거든요. 그때 장구 모양의 이 수소폭탄을 공개할 때 밑지름, 밑지름이 몇 센치냐면 육십칠 센티미터였어요. 이번에 늘어난 것이 이 점 사 정도면은 삼, 칠, 이십일, 세 개 정도는 실겠구나 하고 금방 우리가 이해할 수 있잖아요. 오히려 다탄두 쪽에 미국이 우려할 수 있을 겁니다. 다탄두니까 하나는 예를 들어서 뉴욕으로, 하나는 워싱턴으로, 하나는 또 어떤 도시로 이렇게 해서 갈 수가 있거든요.
관측된 크기로만 보면 전 세계 현존하는 ICBM 중 가장 큰 것으로 평가되는데 일부 언론은 괴물 미사일이라는 별칭도 붙였습니다. 북한은 새로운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인 북극성 사형도 처음 공개했습니다.
세계 최강의 병기 수중 전략 탄도탄.
기존의 북극성 삼형보다 직경은 굵어졌지만 잠수함 탑재를 용이하게 하기 위해 길이는 짧아졌고 역시 탄두를 여러 개 탑재할 수 있는 형태로 개량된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우리 군 당국은 북한이 로미오급 잠수함 이외에 신형 잠수함도 개발하고 있다고 공식 확인한 바 있습니다. 북한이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에스엘비엠을 통해 미국 본토의 타격 능력을 확보하려 할 것이라는 관측입니다.
자위적 정당 방위 수단으로서의 전쟁 억제력을 계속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하지만 이와 같은 새로운 전략 무기들은 시험 발사 등이 없었던 만큼 완성도와 실전 배치 가능성은 아직 미지수란 평가입니다. 다만 시험 발사 과정이나 신형 잠수함이 공개되지 않은 상황에서 진화된 미사일을 먼저 공개함으로써 위협을 한 단계 끌어올렸다는 분석입니다.
이 다탄두 기술이라는 것이 워낙 그 첨단 기술이기 때문에 과연 그것까지 어느 정도 기술 개발을 마쳤느냐, 이거는 상당 부분 의문의 여지가 좀 있습니다.
사실상 미스테리예요. 예, 뭐 수수께끼인데 몇천 톤급 잠수함이 지금 건조 중에 있는지도 모르는 거죠. 그래서 칼집에 넣어 있을 때가 이제 그 이게 두려운 거고 이제 의문스럽고 이제 뭐 그런 거지. 빼고 나면 어 칼이 저렇게 생겼구나, 뭐 저게 칼이 몇 센치짜리 다 알잖아요. 그때 되면은 이제 소위 말해서 카드로서의 역할은 없어지는 거거든요.
이런 가운데 북한은 현대화한 각종 재래식 무기들도 대거 선보였습니다. 초대형 방사포 삼 종과 신형 지대공 미사일, 미군과 우리 군 전차를 닮은 신형 전차와 북한판 스트라이커 장갑차도 공개됐습니다. 신형 전투복을 입은 부대가 등장하는가 하면 방독면을 착용한 생화학 부대, 우리 군이 일부 시범 도입한 첨단 개인 전투 장비들도 눈길을 끌었습니다.
그래서 유심히 보신 분들은 북한군이 이번에 그 열병식 할 때 여기 아이패드 같은 거 아마 차고 있는 거 보셨을 거예요. 개개인들끼리 서로 정보를 주고받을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각계 한 명 한 명의 전투 효율이 굉장히 높아지는 거죠.
전철의 영자 김정은 동지.
북한이 당 창건 칠십오 주년을 마무리하고 연말까지 이어지는 팔십 일 전투에 본격 돌입했습니다. 당분간 내년 정초로 예고한 팔 차 당대회 준비에 총력을 기울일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이제 시선은 다음 달 열리는 미 대선에 집중될 전망입니다.